내 활로를 줄이지 마세요. 내 활로를 스스로 줄이면 먼저 잡혀요. 내 활로를 줄이면 안 되니 조심하세요.
대마왕은 도대체 어디로 숨은 거야?
아, 오공이잖아. 통과시키면 대마왕님께 혼쭐이 날 거야. 어서 가서 막자. 오공아, 지치지도 않냐? 혼내주마. 끊게.
끊을 수 있는 곳이나 끊어. 죽음선 쪽으로 몰아가기!
헤헤, 살리면 되지롱.
두 곳 중 어디로 활로를 줄여야 하지? 천천히 생각해보자. 이곳을 줄이면 내 활로가 줄어들어. 내가 먼저 잡히잖아. 내 활로가 줄어들지 않도록 조심해서 줄이자. 단수!
너만 단수냐? 나도 단수다.
따내기!
어쭈 제법인데. 야, 원숭아, 덤벼봐.
조심하자. 먼저 활로부터 세어보자. 백의 활로는 두 개, 내 돌의 활로도 두 개. 이곳부터 줄이면 내 활로가 한 개로 줄어들어. 내가 먼저 잡혀서 안 되네. 내 돌의 활로가 줄어들지 않는 쪽에서 줄이기!
나도 단수 잘 치거든.
그럼 뭐해? 따내면 그만이지.
아유, 열받아. 저런 원숭이 하나를 못 당하다니.
너는 또 뭐야? 이곳부터 줄이면?
잘했어. 뭐야, 별거 아니잖아.
야, 나 지금 마음속으로 생각 중이거든.
뭐야, 생각 중이었어?
내 활로가 한 개로 줄어들어서 네가 먼저 따내기 때문에.
뭐가 때문에야? 놓으면 땡이지.
시끄러워. 난 지금 생각 중이라니까. 그래서 내 활로가 줄어들지 않도록 단수!
아유, 좋다가 말았잖아. 나도 단수.
헤, 실례. 내가 먼저 따내겠습니다.
원숭아, 너는 어쩌면 그렇게 바둑을 잘해?
잘하긴 뭘. 나도 이제 열심히 배우고 있는데.
방금 한 거 나 좀 알려주라.
얘가 갑자기 친한 척하고 그래.
네가 너무 멋져서 그래.
정말? 헤헤, 내가 그렇게 멋져? 기분 짱인데. 알았어, 알려줄게. 저 백을 잡으려면 자충을 조심해야 해.
자충이 뭐야?
자충이란 스스로 자, 메울 충. 자기 활로를 자기 스스로 줄이는 것을 말해. 흑의 활로는 몇 개야?
한 개, 두 개.
이곳에서 활로를 줄이면 활로가 몇 개야?
그야 한 개지. 어? 활로가 두 개였는데 한 개로 줄었어.
그래, 그런 수를 자충수라고 하는 거야. 활로를 줄일 때는 내 활로가 줄어들지 않도록 조심해야 하는 거야.
아, 그러면 이곳에서 활로를 줄여야 하는 거네.
그렇지. 자충을 조심해서 줄이면 잡을 수 있는 거야.
이번에는 내가 혼자 해볼게. 잡아야 할 돌을 찾고 두 곳 중 어디를 줄여야 할지 생각하면 돼. 이곳은 내 활로가 줄어들어 잡히기 때문에 내 활로가 줄어들지 않도록 단수 치면 잡을 수 있다는 거잖아. 딩동댕, 잘했어. 고마워. 잘 가. 난 간다.
야, 그냥 가면 어떡해! 대마왕은 어디 있는 건데? 에이, 대마왕을 어디서 찾지? 어서 가보자.